살아오면서 누군가 저에게 혹은 제가 누군가에게 이러한 질문을 받거나 때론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은 자리를 잡으셨어요? 이 말이 저에게 꽤 깊이 제 마음속에 제 인생에 새겨져 있지요. 아마도 어릴 적 그 개인적 체험 때문은 아닐까, 성장해 가면서 느꼈던 그러한 마음이 아닐까 싶어서 자리를 잡다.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에 예수님의 여러 말씀 중에 다음 말씀에 관심이 가곤 하지요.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그 거처가 있는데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우리가 생활하는 중에 누울 곳이 없다고 하는 것, 마음 편하게 한 몸 쉴 한적한 곳이 없다고 하는 것은 참 암울하죠. 낮 시간엔 그렇다 쳐도 해가 떨어진 다음에 갈 곳이 없다고 하는 것, 참 쓸쓸함, 고독, 고립감이 밀려옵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 선교 현장에서 한국에 와서 교회 개척을 한 후에 알게 된 분이 한 분 계세요. 얼마 전에 연락을 하셨어요. 나름 안정된 자리, 거처가 제대로 마련됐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을 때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던 때가 생각이 났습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아침에 한 8시 20분경쯤에 아는 선교사님에게서 문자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보니까 제가 있는 곳에 오고 싶다고 하는 것이었어요. 두 부부 선교사님이 몇 해 전 코로나가 있을 때 그 코로나 치료하기 위해서 한국에 잠시 머무는 동안에 우리 교회를 방문한 적이 있었던 그러한 선교사님이시죠. 그래서 치료 잘 끝나고 또 선교 현장에 귀국하셔서 귀환하셔서 잘 하고 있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는데 갑자기 올 봄에 이분들이 나오게 된 상황이 발생이 된 거예요. 심리치료가 필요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난 거죠. 중동 땅 긴장하는 가운데에서 25년, 30년 가까이 살다 보시니 그쪽 나라 정보기관들의 추적에 대해서 막 강박관념이 심해졌던 모양이었어요. 특별히 남편 선교사님이 심하게 그 증세를 앓게 된 거예요. 그 선교 현장에 있는 현지민들을 만나게 되면 혹 저 사람이 정보원이 아닐까 위축되기도 하고 어떨 땐 싸움도 걸고 뒤로 물러나는 그러한 상황을 겪게 된 거죠. 그래서 한국에 올 봄에 다시금 나오게 됐다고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 두 선교사님의 근거지는 선교 현장이죠. 중동 땅이에요.
그래서 이분들이 한국에 왔을 때는 어느 분들이 환영하면서 아, 이곳에서 잠시 쉬었다 가십시오, 치유하고 가세요 라고 하는 그런 상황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한국에 나오는 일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파송교회에서 이 얘기를 듣고 한번 있을 만한 곳을 알아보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거에 대한 결과 4개월이 지나도 답변은 없지요. 그래서 현재 이분들은 어디서 살고 계시냐면 그 중동 땅 선교 현장에서 잘 크고 한국에 와서 자리 잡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자녀들, 아들들과 딸 하나, 그 자녀들이 살고 있는 방 3칸짜리 있는 곳에 갑자기 이분들이 지금 4개월 동안 머물고 계시는 그러한 형편이었습니다. 남편 선교사님은 옆에서 누군가가 좀 지켜봐야 될 그러한 상황이기도 한데 이 선교사님이 그날 문자를 보내신 거였어요. 함께 오기로 했는데 이 남편 목사님이 신체 상황상 함께 오기가 어렵다고 그렇게 문자를 보내시죠. 그래서 수요일 날 문자가 왔길래 제가 상황 판단을 하고 일도 있고 그렇다고 하게 되면 금요일 날 정도에 보시면 어떨까요? 라고 그렇게 답을 했는데 곧바로 그분이 평상시 쓰고 있는 그 카페 그 글을 저한테 보내주신 거예요. 우울하다고 하는 제목의 카페 글하고 밑에다가는 오늘이 수요일이라 준비하는데 바쁘실 수 있겠네요 라고 하는 거를 보내주시는데 그거를 딱 보는 순간에 아, 오늘은 이분을 만나야 될 상황인가 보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해서 다른 일정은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 수요일 날 급하게 이제 번개 모임을 갖게 된 거죠. 저는 살면서 이런 경우를 스스로에게 뭐라고 부르곤 하냐면 점프선이 필요하시구나 라고 그렇게 부르곤 합니다. 바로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점프선 뭔지 아시죠? 지금이야 자동차 보험에 관련된 서비스를 신청하게 되면 담당 기사들이 바로 출동해서 해결해주는 그러한 일이죠. 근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런 경우가 발생이 되면 아는 사람에게 우리는 연락을 취했어요. 지금 자동차 배터리가 방전이 됐는데 시동이 걸리지 않는다고. 점프선이 있으면 좀 갖다가 좀 해결해 주면 안 되냐고 그렇게 아는 분 몇몇들 그렇게 전화를 해서 해결했던 그런 경험들이 한두 번은 있으실 겁니다. 제 차에도 이 점프선이 예전에는 있었는데 차를 몇 번 바꾸는 과정에서 어디다 뒀는데 어디에 뒀는지도 모를 정도로 이 점프선은 생각이 나질 않지요.
오늘 본문은 신약과 구약 두 가운데로 잡았습니다. 사실 성경 전체를 놓고 언제나 우리는 말씀을 나누고 있죠. 전하는 저나 듣고 계시는 여러분이나 함께 본문이 정해져도 성경을 전체로 구약과 신약을 전체로 놓고 우리는 말씀을 나누고 또한 듣고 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42절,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고 하는 것을 주는 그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의 상속자 우리죠. 그리스도의 제자인 우리죠. 이렇듯 누군가 무엇이 필요할 때 큰 것이 아니고 작은 것, 제때에 전하는 그 냉수 한 구슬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그분 선교사님을 영접했으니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바로 그리스도를 영접한 셈이 된 거예요. 제 말이 아니고 마태복음 10장 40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더군다나 마태복음 25장 40절에 그렇게 분명히 기록되어 있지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바로 나에게 한 행동이라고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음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이걸 다시금 믿고 알고 오늘도 그와 같이 행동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선교사님을 만나는 과정에 말씀의 정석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된 거예요. 말씀의 공식이라는 게 있을까? 말씀의 변화라고 하는 건 어떤 걸까? 깊이 생각하게 됐어요. 우리는 그냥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고 환난과 핍박 가운데 살아가죠. 고난 가운데 살아가요. 고달함 가운데 살아가죠. 고비를 넘어가야 되는 그러한 일들이 세상을 살면서 많아지죠. 그때 이 말씀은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는가? 오늘 구약의 말씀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과 연관돼서 시편 19편을 제가 보게 됐어요. 시편 19편 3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리로다. 하나님이 이 해를 위해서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궁금했습니다. 한국말로 번역되어 있는 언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뜻인가? 이 말씀이라고 하는 건 어떤 걸까? 들리는 소리라고 하는 건 어떤 걸까? 아, 여기서 들리는 소리라고 하는 거는 지금 여러분들 들리시는지 모르겠어요. 창문을 때리는 저 빗소리 들리시는지 모르겠어요. 말씀을 전하는 예배당 그 옆에 지금 비가 내리고 있는데 창문을 때리는 저 빗소리와 같은 여러 가지 소리들, 청력과 연관이 되어 있어요. 소리가 들리는가?
근데 우리가 말하지 않고 들리는 소리가 무엇인가? 사람이 아플 때, 억울할 때 말하지 않아도 흔히 얘기하는 벙어리 냉가슴이라고 하는 것처럼 가슴을 때릴 때 느껴지는 그 소리는 우리는 과연 듣는가? 언어라고 번역을 했는데 이 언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글은 모르지만 말할 수 있는 그러한 걸 얘기할 때 언어라고 되어 있는 말이고, 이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글로 이해하시면 되죠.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고 들리는 소리도 없지만 그의 소리, 주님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한대요. 신비하지 않습니까? 은혜롭지 않나요? 더군다나 그 다음에 나오는 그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함께 읽었던 언어 말씀 소리가 하나로 통합되어 있는 조화로운 그 말씀이 이 세상 끝까지 간다고 하는 이 말이 지금 이 시대에 어려움 속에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다가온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의 소리, 히브리어는 까브라고 하는 이 소리인데 그 뜻인데 영어로 얘기하면 코드가 될 거예요. 하나님의 코드, 이 코드가 온 땅에 통한대요. 중동 땅이나 아시아 땅이나 유럽 땅이나 여러 지구적인 상황 가운데서 민족이 다르고 인종이 다르고 언어가 다르고 종교가 다르고 정치 사상이 다르고 있는 이 모든 것 안에 이 소리가, 그의 소리가, 하나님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한다고 하는 이 말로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까브라고 하는 이 단어를 고대 상형 히브리어로 접근해 보니까 어떤 놀라운 일이 있냐면 이 코드가 내기 위해서 이 코드의 중심은 빛이래요. 태양이래요. 태양과 가까이 있다고 하는 뜻이 이 고대 상형 히브리어는 들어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고 있는 에너지의 근원, 이 모든 것의 근원인 태양. 그래서 이 태양을 하나님께서 그 위에 하늘에 장막을 씌워놨다고 하는 이 표현을 다시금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근데 이 장막이 하늘에만 있는 게 아니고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서, 광야 가운데서 초막으로, 장막으로, 하나님의 임재와 연결되어 있는 성막으로 다가오고, 신약으로 오게 되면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살아있는 그러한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교회 안으로, 우리의 심장 안으로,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들어와 있는 그러한 역사성을 갖고 있는 그러한 소리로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또 한 가지가 있어요. 육신의 장막. 하늘의 장막, 땅의 장막, 육신의 장막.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지만 참으로 신비하고 은혜롭게 그의 소리가, 그의 코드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 그 하모니가 이 세상 끝까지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여기에 와 있다고 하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이러한 힘으로 다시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그 선교사님을 지하철역에서 만났어요. 요즘은 지하철역에 대형 백화점이 있지요. 쇼핑센터가 있어요. 그 선교사님 첫 마디가 어떤 거였냐면, 목사님, 나 그린을 보고 싶습니다. 녹색 환경을 보고 싶으신 거예요. 중동 땅 사방의 땅에서 살고 있다가 4개월 동안 좀 답답한 가운데에서 갇혀지는 듯한 느낌 가운데 있었던 그분이 저를 보자마자 좀 밝은 곳, 터져 있는 곳, 숨 쉴 수 있는 곳. 그러면서 그 선교사님이 저한테 하는 얘기가 숨을 쉬긴 쉬는데 쉴 수가 없다고 하는 상황을 저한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엄청나게 압박을 받고 있다고 하는 걸 느꼈죠. 다행히도 그날은 장막 가운데서 하루 갠 날이었죠. 야외 벤치가 있었어요. 그날 아래 야외 벤치로 갔죠. 근데 마침 그곳에는 노숙자들을 위한 어느 기독교 단체 아니면 교회에서 야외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제가 분위기를 새롭게 이끌려고 그 선교사님한테 이렇게 말씀을 드렸네요. 선교사님, 오늘 내가요 바쁜데, 되게 바쁜데 우리 선교사님 불쌍한 중생을 도우려고 그렇게 나왔네요. 오늘 그 날도 더운데 냉수 한 그릇 잘 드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이분이 막 웃으셔요. 우리는 살면서 긍휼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는데 긍휼한 마음뿐만 아니라 자비를 베푸는 행동으로 옮기는 그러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늘 아래 벤치에 앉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선교사님 목소리가 한 옥타브가 큰 것처럼 느껴져요. 억압되어 있다가 압축되어 있다가 터져나오는 그러한 목소리였어요. 주변의 사람들이 지나가다가 힐끗힐끗 쳐다보는 게 이제 느껴져요. 가만히 있었어요. 아마 선교사님은 그거를 눈치를 채셨는지 모르겠지만 가만히 있었어요. 말씀하시도록 그냥 두었어요. 저렇게 소리를 좀 하면 조금 풀리는 것이 있겠지 하고 그냥 두었지요. 누군가에게 속사정을 털어놓고 싶었었는데 그날도 그 수요일 날도 아침부터 아는 분 몇몇 분들에게 연락을 했는데 답장들이 없었대요. 그러면서 제가 답을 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더군요. 그리고 그분이 또 아는 심리 상담사들도 있었대요. 선교자 출신이기도 하고 학위를 받고 그 자리에 있어서 심리 상담을 하시는 분들인데 왠지 모르게 그분들하고는 그 자기 얘기를 하고 싶지 않아서 쭉 생각해 보다가 기도하고 말씀 있는 분이면 좋겠다 싶어서 쭉 찾다가 또 저한테도 연락을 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듣는 순간에 제가 좀 쩔렸죠. 아, 내가 기도하는 사람인가? 내가 성경을 그렇게 잘 읽는 사람인가?
그래서 문득 시편 19편 7절을 떠올리게도 됐습니다. 하나님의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서 영혼을 소성시킨다. 새롭게 한다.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사람을 지혜롭게 한다. 그래서 저는 이 말씀에 의지해서 그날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나갈 수밖에 없었죠. 아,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성령님께서 오늘의 자리를 주관하시는구나 라고 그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그날 한 4시간 동안 쭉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쭉 듣고 중간에 이런 말씀을 드렸네요. 선교사님, 선교사님 중동 땅 가고 오는 중에 비행기 타시죠? 탄대요. 그럼 비행기 안에 출발하기 전에 안내방송 나오잖아요. 비상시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하는 안내방송 나오는데 어느 장면이 기억나세요? 마스크 떨어지잖아요. 산소 마스크. 그때 누구부터 쓰라고 나와요? 옆에 있는 사람 씌워주라고 나와요? 아니요. 본인부터 쓰라고 나와요. 제가 봤을 땐 지금 선교사님이 그걸 자신에게 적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가족들 다 장성했어요. 각자 살 길을 선교사님보다 주님이 더 잘 인도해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선교사님이 먼저 살아야 되죠. 제가 봤을 땐 더군다나 빈둥지 주궁군이 좀 늦게 오신 것도 같아요. 선교 현장도 주님께 맡기세요. 주님이 절박하세요? 선교사님이 절박하세요? 아니요. 하나님이 더 절박하시고 상황을 더 잘 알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아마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도 선교사님이 회복되길 원하실 줄 믿습니다. 또한 이렇게 말하는 것 가운데서 그 선교사님이 했던 어떤 말이 떠올라요. 며칠 전에 행정주민센터에 가셨대요. 주민등록증 갱신하는데 지문이 잘 나오지 않아서 애먹으셨대요. 그 선교사님 말씀이, 목사님, 제가 지문이 없는 사람이라고 그들이 얘기를 해요. 지문이 없대요. 그래서 너무너무 애먹었어요. 선교 현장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일을 하다가 고무장갑은 너무 거추장스러워서 그냥 열심히 일했을 뿐인데 제가 지문이 없어진 그러한 사람이 됐네요. 그 얘기를 듣는데 어떤 아는 분이 떠올랐어요. 지문이 잘 나오지 않던 분, 소천하셨던 제 어머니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 선교사님도 말씀을 따라 중동땅 선교 현장에 가셨겠지요. 얼마나 말씀을 사모하셨었겠어요. 근데 지금은 번아웃 되셨어요. 배터리가 방전이 됐어요. 낙심해서 어떻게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르셨던 거예요. 성경 말씀에 시편 19편 10절의 말씀처럼 그 선교사님 그 성경을 읽을 때 꿀과 송이꿀보다 덜 달았음을 체험을 그분이 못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분명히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상황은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죠. 지금은 잠시 그 말씀을 놓쳤던 상황일 뿐이죠. 사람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누구나 경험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 그 선교사님이나 저나 답은 일정 정도 알고 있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라면 알고 있어요. 이걸 다시금 회복하려면 무엇이 동력이 필요하다고 하는 걸 알고 있죠. 동력이 없는 상태에서 동력을 이끌어줄 수 있는 게 뭘까? 일부 동력이 조금 남아서 누군가에게 구조 요청을 할 수 있었던 상황이라면 너무나 감사한데, 그런 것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들이 주변에 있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는 못하지만 한두 분들 지켜보면서 점프선이 필요할 때 다가가서 성령의 점프선으로 회복시켜 줄 수 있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벌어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지금의 시대는 우리가 함께 읽은 그 구약의 미가서의 배경이 되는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개별적으로 어려운 것도 있지만 사회 구조적으로 그렇게 어렵게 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 미가서 7장 3절을 읽게 됐습니다. 그 지도자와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자기의 마음의 욕실을 말하며 그들이 서로 결합되어 있다. 지도자와 재판관이 뇌물을 구한대요. 서로 일정 정도 견제를 해야 되는데 결탁이 되어 있대요. 탐욕으로 결탁이 되어 있다고 하는 미가서의 말. 더군다나 미가서 7장 6절의 말씀처럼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로다. 이런 가운데에서 미가는 그때 당시 백성들에게, 이 글을 읽고 있는 현재 우리들에게 미가서 7장 7절로 격려를 해주고 다시금 시작해보라고 그렇게 권유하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상황이 어려울지라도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리로다. 우리가 어려울 때에 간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하늘을 바라보고 하늘을 바라보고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누구를 찾아가 도움을 받을지 기억하고 그분들에게 요청을 하고 다가가는 그런 대화 가운데서 다시금 힘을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그래서 선교사님과 제가 알고 있는 그런 말씀을 나눴지요. 마태복음 7장 7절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구찾두. 또한 미가서 7장 7절의 말씀도 동시에 그렇게 나누었습니다. 다시금 하나님을 바라봐야 된다고. 여러분, 우리 주변을 살펴보셔야 됩니다. 요즘은 개인주의적인 부분이 너무 강하죠. 같은 집안에서도 아이들이나 남편이나 아내가 각각의 방으로 들어가서 각각 좋아하는 것들의 그런 튜브나 이런 것들로 집은 하숙집인지 어떤 거 모르는 것처럼 그러한 공간으로 변해버리는 그런 상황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 주님께서 말씀으로 다시금 회복시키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가장 가까운 이웃, 가정 안에 있음을 기억하고 가정을 회복시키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원합니다. 점프선이 있는지 확인해 보시는 거예요. 혹 연락을 해오시면 외면하지 마시고 문자를 보내세요. 지금 다른 일이 있어서 못하거나 어떤 일이 있는지 문자라도 보내주면 기도하고 내가 과연 어떻게 해야 될지 해보겠습니다라고 그렇게 답을 주고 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날 그분한테, 그 선교사님한테 카페글이 도착했어요. 그 카페글 내용이 이런 거였어요. 나를 챙기고, 여기서 나는 그 선교사님이에요. 나를 챙기고 나를 바라보자. 새술은 새 부대에 낡은 사고를 버리고 새로운 옷 갈아입기. 오지랖 그만, 나만의 거울을 닦기. 이렇게 그분이 카페글을 올려놓고 사진 한 장을 붙여서 또 올려놓으셨죠. 양광모라고 하는 분이 쓴 그런 시구절이에요. 제목은 살아있는 한 첫날이다라고 하는 시기였는데 이 내용은 이런 거예요. 살아있는 한 첫날이다. 사랑하는 한 첫사랑이요. 기다리는 한 첫눈이다. 그리고 그 밑에 그 선교사님이 글로 마무리를 하셨지요. 수고했어 라고 이제 다독여 주기. 지문은 잊고 나이테 만들어가기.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꿈꾸는 세상, 내가 바라보고 싶은, 내가 숨 쉴 수 있는 공간 찾아가기. 2023년 7월 21일. 그렇게 써서 저한테 보내주신 거예요.
여러분, 시편 19편의 말씀처럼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른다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렇듯 성령의 점프선을 타고 다시금 회복돼 일어나는 일이 일어나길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읽었던 미가서 그 6장 8절의 말씀처럼 다시금 주님, 내가 무엇을 주님께 바쳐야 되나요? 라고 하기보다 주님께서 선한 일은 세 가지라고 말씀하셨던 그 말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중에 마태복음 10장 42절의 말씀처럼 지극히 작은 자 한 명에게 냉수 한 그릇을 나누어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벌어지고 있는 세상 가운데에서 사회적인 구조의 문제도 있지만 이 사회적인 구조는 아주 오랜 옛날부터 있어 왔음을 또한 기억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이 가운데에서 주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셨던 은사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별거 아니고 냉수 한 그릇 원하는, 자기 얘기를 들어주는 그러한 사람을 요구하는 이 시대에 쉽지는 않지만 그러한 요청이 있을 때 시간을 내서 얘기를 들어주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미 그 얘기를 들어줄 때 말하는 사람은 자기가 어떻게 해야 할지, 변화되는 세상 가운데서 말씀이 새롭게 그를 이끌어간다고 하는 것 다시금 기억하고 믿고 그 자리에 성령님 운행하시는 자리에 성령님 점프선으로 새롭게 세상을 만들어가는 자리에 있는 우리가 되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